일단 뭐 하고 그다음 뭐 하고 이렇게.
그러면은 화면에 띄워주세요. 1번 변호사 상담권 선임, 2번 재산분할 비율 알아보기, 3번 증거수집. 진짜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5분 후에 알려드립니다 하면서 1번 가압류, 1번 가처분, 압류보다 가처분이 나을 거예요. 1번 가처분, 2번 재산정리, 3번 형사사건 처리라기보다는 약간 벌금 낼 각오? 어때? 벌금 낼 각오. 왜냐면 이미 저지르고 오기 때문에 각오는 해야 돼. 왜냐면 벌금 나올 거거든요. 안 나오는 경우는 없어요. 요즘엔 다 나와요. 벌금은 무조건 나오더라고. 기소유예 이런 거 거의 없더라고요. 50만 원부터 뭐 300만 원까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거는 알고도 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게 또 한 꼭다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 뭐야, 핸드폰 접속하고 그 다음에 이메일 접속하고 그렇게 이제 남의 아이디로 해가지고 그 사람 이메일 열어보고 이런 거 다 벌금이거든요. 이거를 딱 했는데 핸드폰에 이제 딱 뜬 거예요. 패턴을 딱 외워가지고 새벽 2시에 뭐 자기야 자? 막 이렇게 와이프한테 온 거예요. 이걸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걸 가져가지고 달라고 해도 안 주고 이제 그걸 열어봐가지고 막 이제 이걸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거 핸드폰으로 막 찍어요. 이제 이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찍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여자가 혹은 이 남자가 분실신고 뭐 아니면 뭐 절도 뭐 이런 걸로 신고를 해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모는 차에 들어가가지고 블랙박스 빼오기. 그래서 네이버에 요새 그런 거 있다던데, SD카드를 하나 똑같은 걸 산 다음에 바꾸는 거예요. 매일 가가지고 내 걸로 꼽아놓고 빼고 이거 꼽아놓고 그래가지고 이거 확인하고. 그래서 블랙박스 그 동선을 다 확인한다. 그게 좀 애매하긴 한데 또 범죄가 안 될 것 같지는 뭐 하여튼 절도? 그거 절도로 의유를 하더라고요. 일단 가져갔을 때 절도의 기수가 성립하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벌금 받을 게 많아요. 그런 거 가지고 옥신각신하다가 때리고 맞고 하는 거, 그리고 그 직장에 찾아가가지고 거기서 소문 내는 거, 이거 다 벌금 낼 각오죠.
흥신소 쓰는 것 자체는 처벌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불법적으로 이렇게 해서.
아, 네네. 아, 죄송해요. 아, 찍고 있는 거예요? 아, 미안해요. 아, 이거 쓸 거 없는데? 지금 한 거 중에서는? 아니요. 그러면 좀 더 말을 이렇게 좀 이렇게. 아, 이건 좀 생각을 잘 하셔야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적당히 섞어가지고 쓰시는 거예요. 어머, 나 저는 생각 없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지금 갈라져가지고. 일단 우리 오프닝. 자, 안녕하세요. 네, 김화영 변호사입니다. 항상 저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셨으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전 진지한 영상보다는 재미를 추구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저희 피디님들이 갖다 주는 주제나 이런 거를 얘기를 하다 보면 계속 약간 법률적으로 흘러갈 때가 많아요. 근데 사실 재미가 있어야지 보고, 그리고 이제 법률적인 내용은 사실은 변호사하고 직접 상담을 하셔야지 정확한 내용이 오지, 여기서 뭐 아무리 뭐 굉장히 지엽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도 이게 본인 사건에 정확하게 적용이 되기는 어렵거든요. 왜냐면 1000개의 사건마다 1000개의 이야기가 다 달라요. 사실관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꼭 감안을 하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떤 절차를 거치는 데 있어서는 이제 통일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절차는 내용이랑 달라서 절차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이 절차, 이 절차, 이 절차. 그럼 우리가 이제 이혼을 할 때 이혼을 결심하시면 내가 뭘 해야 되지? 뭘 준비해야 되지? 이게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혼 전에 내가 해야 될 일 3가지 딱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이혼하는 과정에서 내가 쟤보다는 먼저 해야 되겠다, 내가 전원보다 먼저 해야 되겠다 할 거 3가지 이렇게 딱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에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이제 적정한데 이제 해야 될 게 순서대로 저희가 이제 아마 자막을 넣어드릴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이혼을 할 수 있는가 첫 번째, 그리고 이혼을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누구랑 상담을 하셔야 돼요. 변호사랑 상담을 하셔야죠. 변호사 아닌 자와 이야기를 하셔도 다 이제 어디서 들은 풍월이고 뭐 동치미에서 나왔던 얘기지 정확한 어떤 법률적 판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가까운 변호사, 자격증을 소지한 자, 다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거 내일만 받아도 누구한테 해요? 이렇게 샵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전문가한테 받잖아요. 근데 이거 내 인생 지금 가장 뭐 두 번째일지 세 번째일지 모를 지금 이혼을 하는 건데 전문가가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전문가하고 상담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상담을 하러 가셨으면 이제 뭘 물어봐야 되나요? 이 결과값을 어느 정도 도출을 해놓으셔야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접근을 해야지 결과값이 전혀 없는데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처럼 하면 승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재산 분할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혹은 위자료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내가 양육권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지, 소송을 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는지, 이렇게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으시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궁금한 사항을 다 쓰신 다음에 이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나머지는 사실은 어느 정도 이야기만 들어도 저희가 결과값을 도출할 수 있어요. 자, 이혼 소송은 뭐 얼마 정도 걸립니다. 양육권은 자, 가져올 수 있다 없다도 어느 정도 파악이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어려운 거는 재산 분할인데요. 근데 여러분은 비율보다는 사실 금액이 궁금하시잖아요. 내가 얼마를 받아올 수 있는지. 그러려면 뭐가 돼요? 우리가 엑셀도 마지막 값이 도출이 되려면 이 차트에 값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재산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가지 마시고 변호사 사무실에 이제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거 다 네이버에 쳐보면 나오잖아요. KB 시세 이런 거 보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남편이 이거 뭐 통장을 대충 몇 개 정도 쓰고 있는지, 한 달에 카드값이 얼마 정도 나오는데 적금을 얼마 붓고 있는지, 아니면 보험이 뭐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차량이 연식이 얼마인지, 2015년 연식인지 2023년 연식인지는 차 가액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이렇게 대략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도 아, 이 정도면 아파트가 얼마고 여기서 대출금이 얼마니까 가액이 얼마, 그리고 여기서 두 분의 뭐 연봉이 얼마니까 뭐 적금이 뭐 어떻게, 이외에도 상가나 토지가 있다면 상가나 토지의 주소 정도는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집안에 잘 뒤져보시면은 이제 세금 나오는 고지서도 있고 거기 보면은 주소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집에서 시간 나실 때 찾아보셔서 그런 거를 준비하셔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야 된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하셔야 될 일은, 물론 이제 변호사하고 상담을 하시면은 변호사가 또 자세하게 그거에 맞춘 방법을 알려드리지만, 또 이혼 하기 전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나만 원하는 이혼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되죠, 여러분? 증거. 항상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 나만 알잖아요. 나만 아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아는 걸 나의 변호사에게 말을 해야 되고, 그러면 나의 변호사가 판사를 설득해야죠. 판사님을 설득해야죠. 그러니까 제3자인 판사님이 보기에는 이게 부정행위가 있었는지, 폭력이 있었는지, 외도가 있었는지, 여러 가지 상대방을 인격을 말살하는 행위가 있었는지, 독립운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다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여러 가지 음성, 영상, 부호, 문언, 이게 다 이제 법률상 용어인데요. 그거를 촬영하시거나 녹음하시거나 CCTV를 떼오시거나 아니면은 맞았으면 사진으로 찍으시거나 진단서를 받아오시거나, 그렇죠? 그리고 외도를 했으면 외도하고 있는 장면을 찍으셨거나 아니면은 사랑을 나눈 문자를 캡처하셨거나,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증거 수집을 미리 해놓으셔야 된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혼 전에 해야 될 세 가지. 그래서 피곤하네요. 자, 다음 이제 이렇게 앞서서 이제 이혼 전에 하셔야 될 사항을 충분히 하셨다면 사실은 이제 막상 소송이 들어가게 되면 특별히 하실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는데 이제 우리가 사안마다 경우의 수가 이제 좀 달라지는 게 뭐냐면, 나중에 재산분할 판결이 나오면 재산분할 판결에 따라서 뭐 얼마를 받거나 얼마를 주거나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나눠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받기 어려운 게 뭐죠? 우리가 돈은 꿔줄 때는 앉아서 꿔주고 받을 때는 서서 받는다고 하잖아요. 돈 받아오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상대방 명의로 이제 뭐 아파트도 되어 있고 금전도 되어 있고 다 모든 이제 어떤 뭐 재산이 다 상대방 명의로 돼 있고 나는 여기서 받아와야 되는데 이게 안 줄 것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파트를 팔아가지고 해외로 도피할 것 같다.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베트남으로 튀고도 남을 놈이다. 이러면은 어떻게 해요? 그 아파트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분하기가 쉬운 현금으로 바꾸는 걸 막아야 된단 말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소송 중이더라 하더라도 혹은 소송 전에라도 이럴 때는 이 집을 가처분을 해서 처분을 못하게, 매도하지 못하게 묶어놓는 거죠. 그래서 재판이 끝날 때 매매하면서 묶어서 그중에 매매 대금을 아예 그 매수인으로부터 내가 직접 받는. 왜냐하면 여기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 않는 돈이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가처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상대방 명의로 다 재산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 사람이 뭐 처분해서도 나에게 돈을 주지 않거나 할 이런 우려가 있다. 이런 경우에 가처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혼 소송을 할 때 결국에 가장 마지막에 재산 분할 액수가 정해지긴 하죠. 근데 그 사이에 마지막에 우리가 사실심 변론 종결 시에 재산 목록을 그 전에 이미 차곡차곡 재산을 확인하고 조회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가처분을 하려면 요즘에 가정법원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재산권의 처분을 제한하는 처분을 할 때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봅니다. 법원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총 재산이 얼만데 내가 이 사람한테 받아올 재산이 예를 들어서 5억 원인데 5억 중에 아파트가 4억 원이고 내가 그 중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 혹은 내가 더 많이 받아서 3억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이거를 줄 능력이나 이런 게 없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내가 이거를 받아올 방법이 없다. 이런 내용들을 입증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됩니다. 가처분 단계에서도. 그렇게 되려면 재산 목록의 정리가 소송이 끝날 때까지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단계에서부터 어느 정도 정리가 좀 필요한 거예요. 구체적인 입증 자료와 함께. 예, 그러니까 이 소송 중에라도 내가 이렇게 뭐 가처분을 할 필요가 있다거나 아니면 그 밖에 뭐 다른 가처분을 할 필요가 있으면 재산 목록을 미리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재판부를 설득할 수 있을 정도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변호사와 의논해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송 전 단계나 이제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의뢰인한테 갑자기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경찰서에서 언제 언제 출두하라고 하는데요. 왜요? 그랬더니 상대방이 저를 고소했다는데요. 뭘로요? 그랬더니 아, 제가 사실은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저한테 주셨던 뭐 증거 중에 일부가 배우자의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몰래 눌러가지고 받아온 자료라던가 혹은 외도가 의심이 돼서 외도의 증거를 가져와야 되는데 도저히 증거가 없어서 이미 별거 중인 배우자의 집에 몰래 들어가서 촬영을 해왔던가 아니면 그 이미 별거 중인 배우자의 차량에다가 몰래 추적 장치를 붙여서 위치 추적을 해왔던가를 들키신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는 고소나 뭐 신고가 있으니까 출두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형사사건에 연루되는 경우가 요즘에 정말 많습니다. 고소를 정말 많이 하시고 폭행 이런 경우는 거의 뭐 100%죠. 맞으면 진단서 뭐 첨부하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신고하고 임시조치도 받고 하기 때문에 많이 하세요. 그러면 이런 경우 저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경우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시려고 하시면 네, 증거 수집을 위했는데 이거 해도 되나? 이런 거는 대부분 하지 말아야 될 일이에요. 아니면 들키시지 말아야죠. 절대로. 근데 이제 어떤 그걸 받아오는 과정에서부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다면 결심하셔야 될 거 세 번째, 벌금 낼 각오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근데 벌금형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나 우리가 직업이 회사 내에서 혹은 자신의 직장 내에서 어떤 징계 조치 받을 수 있는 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위험하고 하니까. 근데 이제 신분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경우, 예를 들면 자영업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조금 자유롭고, 내가 이 바람핀 이 연놈들을 처벌할 수만 있다면 내가 그까지 벌금 뭐 얼마든지 내겠습니다. 내가 빨간 줄 가겠습니다. 이런 결의에 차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권유하지는 절대 않습니다. 권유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방법밖에 없다고 하시면 스스로들 그런 방법을 택해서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벌금은 내셔야 됩니다. 뭐 아무 뭐 기소유예나 이렇게 처벌 안 받는 방향으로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외도하는 남의 집에 몰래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몰래 촬영한다던가 아니면 스토킹하는 형식으로 좀 한다던가. 근데 이 중에서 스토킹은 조금 처벌의 수위가 세고요. 그래서 뭐 단순히 배우자의 뭐 아이폰이나 핸드폰을 열어본다던가 아니면은 메일에 접속한다든지 그리고 뭐 사진을 좀 촬영한다든지 아니면 직장에 조금 알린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법원이 통상의 부부관계가 아닌 때보다는 훨씬 가볍게 처벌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경향성이. 그래서 일부 벌금을 낼 각오를 좀 하시고 형사사건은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요즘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신고 자체를 잘 하지 않아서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근데 이제 뭐 개인정보도 그렇고 통신비밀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법률이 많다 보니까 거의 다 저촉이 되고, 요즘에 또 이런 거를 이게 서치를 해보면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불법을 절대 저는 권유하지 않는 변호사입니다. 그걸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근데 뭐 하셨다면 네, 어느 정도는 이제 좀 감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는데 하실 필요는 절대 없죠. 아, 근데 우리가 예전처럼 뭐 김치로 싸대기를 때리거나 그다음에 막 머리채를 잡고 흔들거나 뭐 이런 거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바람 나가지고서는 지금 막 붙어 먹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저는 인지상정이 어느 정도 좀 있다고 생각하고 법에 이런 점도 좀 호소를 해서 벌금을 깎아주시던지 마음속으로는 예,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진짜 몰래 바람 피고 이런 애들은 진짜 그죠, 처단해야죠 저희가. 자, 이혼하기 전이나 혹은 이혼 소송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을 응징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필요한 내가 해야 될 일 세 가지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점에 있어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 다 들으셨으면 잘 아시겠지만 특히 이제 벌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준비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사전에 이제 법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하시면 더 큰 위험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꼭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보시고, 오히려 막 머리만 어지럽고 막 잘 해결이 안 났던 게 막 얽힌 실타래가 변호사하고 상담을 제대로 하시면 이게 풀리고 해결의 실마리도 나오고 사전에 깔끔히 정리가 돼서 두통을 해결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인간 타이레놀 같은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하시면 이혼 소송이 훨씬 더 수월하고 두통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